자, 오늘은 어, 모든 히든 요소, 이게 어, 챕터마다 하나씩 있는데 처음부터 깨면서 어, 히든 요소를 다 찾을 겁니다. 제가 어, 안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할 거예요. 제가 개가 옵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자, 개 딱 오면은 여기서 점프를 빡! 으, 내 똥꼬는 안 돼. 자, 그리고 자, 여기가 첫 번째 히든 요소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요 밑으로 가면은 첫 번째 히든 어, 미러 볼이 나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죠. 자, 여기에 숨겨진 히든 요소가 있습니다. 저기서 많이 죽었나봐? 아니에요. 예. 자, 요거를 어떻게 가느냐, 바로 얘를 밀어줍니다. 야, 이야, 그치. 자, 가자. 보셨죠? 자, 이렇게 가서 여기에 미러 볼, 홍대의 심볼이죠. 미러 볼을 부셔! 부셔버려. 어? 자, 이렇게 딱 부시면요, 이게 총 열세 개가 숨어 있어요. 이 열세 개를 다 부시면 히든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아닌가? 저긴가? 여기다, 여기! 여기. 어? 여기가 아닌가? 자, 여기도 아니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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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컨트롤 누르시면 이렇게 앉죠? 자, 여기 갈대밭에서. 그 다음에 이걸 들어요. 그러면은 비밀 통로가 열립니다. 자, 그럼 여기로 들어가요. 자, 그러면 여기 사다리가 있죠. 점프해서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요, 바로 여기 두 번째 미러 볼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뽑았어요, 지난번에. 예, 이렇게 뽑았죠. 어, 안 뽑았, 뽑혔는데 또 뽑히네. 자, 두 번째 미러 볼을 뽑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조작을 하면은 히든 엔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우리 하-, 같이 볼 겁니다. 이거는 미러 볼을 열세 개를 다 뽑아야 돼. 예, 다 뽑고 나서 저걸 조작, 조작을 해야 문이 열립니다. 자, 그 다음에 꼭대기가 있는데 여기 세 번째 히든 요소가 있습니다. 자, 점프! 아, 이 돼지가 살려줍니다. 그냥 떨어지면 죽어요. 돼지로 떨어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쪽을 보면은 이쪽에 이게 뭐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거 못 찾을 거야. 이거 진짜 동영상 안 보면 못 찾겠더라고, 나도. 자, 얘를 뒤로 밉니다. 원래는 앞으로 가야 돼. 여기는 길이 아니야, 원래는. 근데 잘 보시면요, 자, 이거를 이렇게 으이짜 뜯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서, 아, 얘 야마카시 달인이라서 괜찮아요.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여기 살처분된 돼지들이 있죠. 자, 아, 잠깐만. 자, 아, 저기 미러 볼 있죠? 보였죠? 방금. 자, 방금 미러 볼 보였죠?
비가 많이 오네요. 장마인가봐. 한, 한 칸 내려가자. 좋아. 으이짜, 흐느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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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어? 김병만의 어린 시절이야. 자, 이거를 미러볼을 또 땡겨줍니다. 그치요. 예, 미러볼 꿀꿀꿀 달성했죠. 자, 점프. 그리고 얘를 넘어요. 넘어서 얘를 이쪽으로 돌려놔줘야 됩니다. 이번엔 감자가 안 나오, 아니, 감자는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감자 분량을 보세요. 그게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야. 무조건이야, 이거는. 감자는. 감자 필수라니까? 자. 아니, 분량이 이렇게 많잖아. 적으면은 감자가, 아, 그냥 엔딩 중에 하나인가 보다 했겠지. 자, 그 다음에 얘를 떨어뜨려요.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점프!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 자, 녹화를 잘못해서 다시. 자, 없는 겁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는 어, 방금 그런 장면은 없는 거야. 자, 갑시다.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서, 자, 여기서 이 군형으로 딱 떨어지면요, 바로 이쪽에 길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원래 여기, 여기일 거야 아마. 오른쪽이 진행 루트인데 여기 환풍구를 빡 뜯어주면은 이쪽에 바로 미러볼이 짜잔 하고 기다리고 있죠. 그럼 이거를 빡 뽑아줍니다. 그쵸? 자, 귀스무스. 어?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갑니다. 바로 여기가 두 번째 히든 장소가 있는 곳입니다. 자, 이게 림보의 호텔, 거기에 호텔 있죠? 알지? 알죠? 점프하는데 막 전기 팡팡 튀고 거기에 오마주야. 딱 보면은 점프! 그치? 그러면은 원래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자, 이쪽으로 점프를 해줍니다. 그럼 사다리가 나오죠? 이쪽 내려가 주는 겁니다. 못 내려갈 것 같지만 여기 틈이 있어요. 잘 보시면은. 아, 채팅 조금 올려야 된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채팅. 자, 그러면 여기 미러볼이 있죠? 자, 미러볼을 쩍 당겨줍니다. 자, 됐죠? 그럼 이제, 이제 내 다섯 번째 미러볼인가? 이제? 자, 이거를 클리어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딱 떨굽니다. 그럼 여기 문이 열렸죠? 자, 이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저 잠수함 가지러 가죠, 이제. 이거 스토리가 뭐예요? 어, 잠깐만. 방 봤죠? 귀신 봤죠? 스토리가 뭐냐면요, 저도 몰라요. 자, 벌레는 저기로 그냥 가는 건데, 요 밑에 여기가 히든 요소입니다. 여기 지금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 요, 요 사물 요거를 치워줍니다. 아, 이쪽으로 치우면 안 되네요. 자, 이쪽으로. 이 잠수함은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서 절대 부셔지지 않습니다. 자, 그치. 이렇게 쳐주고, 자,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콘크리트보다 더 세, 이 잠수함이.
어, 여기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일단 올라가봐. 좀비를 이용해서 꺼야 되나봐. 으악! 오. 그러면 야, 네가 이걸 타봐. 오. 오, 이것도 되는구나. 일로와. 자, 얘 세워. 그리고 나는 이거 빼고. 그럼 좀비가 딱 여기 있을 때 내려가 줍니다. 자, 그럼 나는 이걸 타. 그 다음에 이 좀비를 점프시켜 주는 겁니다. 좀비 균형감각 쩔어요. 좀비. 어? 얘도 균형감각이 너무 쩔어서 절대 쓰러지지 않죠. 자, 좀비 점프! 그렇지. 좋았어. 자, 이 좀비가 지금 조정 상태인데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러니까 내가 이쪽으로 가서 조정을 해줘야겠죠. 자, 마우스 커서 치워줄게요. 미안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좋아. 자, 그렇지. 그러면은 이게 다 이렇게 순서대로 연결이 되죠. 그러면 미러볼을 딱 뽑아주면은, 자, 미러볼이 이제 뭐야 이거 몇 번째야? 아무튼 다섯 번째인지 여섯 번째인지 미러볼이 완료가 됩니다. 저 좀비 그냥 그렇게 냅둬요. 저렇게. 예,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밀어줘요. 자, 얘를 밀어주고 얘를 당겨줘요. 이 점프, 점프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 작동을 시켜주고 얘가 딱 올라와서 낼름할 때 그 다음에 못 내려가도록 밑을 막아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자, 점프. 자, 그래. 가자. 그 다음에 딱 점프가 됐을 때, 점프. 그렇지. 좋아. 좋아. 다 깨는데 몇 시간 걸려요? 예, 거, 아, 몇 시간 걸리냐고요? 어, 한 네 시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속도로 봐서는? 여기가 한 중반부거든요. 좀비들, 나를 모시거라. 자, 이거 땡겨. 좀비들, 빨리, 빨리 일해. 일해라, 좀비. 그치. 쭈쭈쭈쭈쭈쭈쭈. 그렇지. 순살 좀비랑 거의 똑같네요. 똑같다고? 순살 좀비랑? 자, 다시, 다시. 그치, 다 됐다. 일하다 죽었나봐. 아니, 모르겠어요. 안전모, 안전모. <laughs> 안전모 쓰고 가고 있죠. 예, 포꾸님 어서오세요. 요구르트 맛있게 드시고. 자, 여기에 이거 들어, 뽑아. 그치. 일자. 야, 됐다.
아, 더롱다크야 이거 완전. 야 임마 저리가. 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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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워이 워이 임마. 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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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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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 왕이를 계승 중이라고. 어이, 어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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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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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자, 점프, 그치, 아, 그치, 어, 좋아, 좋아, 됐다. 아, 좋아. 어, 이번 판 어렵네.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자, 이, 자, 아, 위험해. 자, 이쪽으로. 자, 그러고 그 다음 쪽으로 가면은 이 물귀신이 이쪽으로 쫓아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에 딱 해놓고 열고, 물귀신 이쪽으로 오게나. 물귀신 자네. 귀신이 자네. 자, 그치, 그치. 아, 너무 늦었나? 오, 살았다. 오, 오, 방금 봤어요? 여기 위까지 올라오는 거? 손 올라오는 거 봤어요? 저 탐스로. 자, 그 다음에 이쪽 지하로 가는 겁니다, 지금. 자, 물귀신을 피해서. 귀신이, 귀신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귀신이 안 돼. 아유, 좋아, 살았다. 자, 그러면 여기 미러볼이 있죠. 자, 그 다음 번째 미러볼. 자, 그 다음 미러볼 찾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미-, 물귀신 하자고? 얘네 아니야, 얘네 나 안 건드려. 봐봐. 안 죽어. 얘네, 얘네 착한 애들이에요. 예, 보세요. 저 지켜주고, 어, 저 스킨케어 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좋은 애들이죠. 우리 고등어들. 아니, 왜 이렇게 카드를 빨리 뽑아요? 예? 유희왕도 안 보셨어? 마지막 카드 마지막에 써야지. 아니, 아니 기능왕으로 바꿨어. 아이디를. 어? 자, 아웃구스님, 어? 무슨 카드를 이렇게 빨리 씁니까? 예? 자, 그러면은 그 다음 히든을 찾았죠. 예? 바로 요 자리에서, 어, 아, 예, 예.
자, 됐어요. 일단 여기까지 딱 그냥 당겨 놓고요. 자, 근데 보시면은 아까 그 불빛 있죠? 그게 여기도 쫓아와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제가 아까 그걸 돌려준 겁니다. 그래서 어, 잠깐만, 잠깐만. 됐어요. 자, 됐죠? 네. 자, 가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를 안 돌렸으면은 저기서 그 뭐야 블리츠 크랭크 그랩 맞고 죽었겠네. 어? 그러니까 여기 미리 돌려놓은 거죠. 그래서 아 그래서 한 거구나. 역시 천재. 더 복잡해졌네. 자, 그러면 여기 히든인데요. 얘까지 올리셨죠? 그럼 얘를 저 끝으로 갖고 옵니다. 원래 여기서 끝이야. 근데 여기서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가가지고 요 끝까지 가면은 이쪽에 어, 저 뭐야, 저 여기 있죠? 스위치가. 자, 이쪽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점프해서 당겨줘. 그러면 얘가 날라갔을 때 지금 자, 쥐 점프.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얘가 다 내려오고 나면은 자, 점프를 해서 자, 이 방은 초딩 없어서 좋아요. 많아요, 초딩 은근히. 예. 네, 되게 개념 없는 초딩들은 별로 없어요. 자, 자, 됐습니다. 이렇게 올라가 주죠. 자, 자, 그럼 여기 미러볼이 있죠? 미러볼 뽑아줍니다. 좋아. 야, 다, 다 나와. 다 나와. 다, 그치, 그치. 싹 다, 싹 다 나와. 그치. 자, 여기서 자, 이 좀비를 갖고 가는데 일부만 됐고 일부는 남겨놔야 됩니다. 딱 지금이니! 그렇지. 그러면은 얘네는 이제 못 가죠. 자, 그럼 얘네 다 위층으로 갑니다. 자, 얘네를 올려보내요, 이제. 자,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 다시. 됐죠? 그러면 여기서 바로 요 기둥. 기둥에 잘 보시면 여기 줄이 있어요. 그쵸? 그 옛날 손, 옛날 그 저기 저 전원선 같은 거. 자, 그 이걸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옛날 무슨 계란 모양, 메추리알 모양의 그 뭐야 전선 있잖아. 형광등 꽂히는 거, 그거 같이 생겼죠. 얘네가 저를 받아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들을 데리고, 이 친구들이 왜 필요하냐? 바로 어, 미러볼이 여기 있기 때문이죠. 자, 영롱한 미러볼. 미러볼! 그렇지! 좋아, 성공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일로 내려가면은 얘네들이 받아주겠죠? 아, 안 받아주네. 이 나쁜 놈의 새끼들 이거. 뭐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죠? 좀 이따 공개됩니다. 자, 여기에 이 마지막 미러볼, 대형 미러볼이 있죠. 홍대의 상징 미러볼. 좋아. 이러면 미러볼이 딱 꺼지죠. 알겠다. 자, 갑시다. 자, 아, 옥수수랑 감자랑 치, 아, 그래서 옥수수에서 히든 엔딩이 있는 건가? 설마? 자, 자, 여기에 이게 있다 그랬죠? 여기, 요거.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자, 히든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내려가죠. 자, 보세요. 불이 켜졌죠? 원래 불 안 켜졌어요. 근데 미러볼을 다 깨고 오면은 요게 뚫립니다. 요거 미러볼을 다 뚫어야 돼요. 다. 다 끊어줘야 돼요. 자, 여기서 보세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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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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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이러면은 문이 열리죠. 이거 공략 본 거죠, 당연히. 어떻게 알아요, 제가. 이 감자의 라이벌 옥수수 밭에서 벌어지는 일이죠. <coughs> 마지막은 뭘까? 어, 막 쌀 이런 거 아니야? 밀. <laughs> 아니, 작물일 거 아니야. 어? 배추 막 이런 거. 어? 샐러드. <laughs> 어? <coughs> 자, 갑시다. 감자의 여행 히든 엔딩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지하 벙커잖아요. 여기 이상한 시설이 있죠. 여기 보세요. 잘 살펴봅니다. 미러볼 있죠, 여기. 그리고 컴퓨터가 있습니다. 별게 없어요. 뭐 다른 건 별거 없네요. 저쪽에 무슨 컴퓨터로 보이는 몇 개가 또 보이고요. 자, 이거를 뜯어 올려봅시다. 자, 그 여기에 배선이 있어요. 배선. 배선. 자, 이 배선을 뜯어주면은 자, 뽑혔죠. 이러고 이 주인공은 멈춥니다. 뽑히면서. 끝. 보이세요? 화면 멈춘 거 보이세요? 끝. 자, 이게 그 대안 엔딩입니다. 그러니까 설명은 그래요. 뭔 얘기냐면요. 아까 거기 보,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 얘가 이 캐릭터가 있잖아. 이 캐릭터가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그 저도 구글에서 본 썰이에요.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고 얘가 플레이어의 조종을 받고 있잖아요. 얘 자체가 하나의 좀비래요. 어? 얘가 좀비인데 저 귀농왕한테 조종을 받고 있는 거죠. 얘는. 얘는 또 좀비를 가지고 있고 얘는 좀비를 조종할 수 있고 이거랑 똑같이 얘도 저의 조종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요거야, 요거. 그 선 끊으면서 끝났잖아요. 아까 그 얼터너티브 엔딩에서. 그래서 전력이 끊기니까 내 컨트롤로부터 해방이 되면서 이 게임이 끝나버린 거예요. 오케이? 이상, 이, 이해됨? 이해됨? 그러니까 이 전원을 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 플레이어로부터의 교선, 고, 교신을 거부하겠다 이 뜻이에요. 예.